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전남 해남군 송지면 바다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현황 도로 접해 있고요. 차량 진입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농막 설치 가능한 시골 땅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주소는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어란리 640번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300평입니다. 감정가 1293만 5천원에 입찰을 진행하고요. 입찰 기일은 2022년 9월 14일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입니다. 시골 마을 북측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 인근에 바다가 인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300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현재 현황도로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물건지로 가는 그런 로드뷰 영상이고요. 바로 물건지 인근에 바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는 이쯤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이쪽이 남향이고 이쪽 바다 쪽이 북향입니다. 바다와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지만 현황 도로, 시멘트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진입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포장은 약 3m 도로, 소형 차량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도로이고요. 바다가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입니다. 토지는 지목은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300평입니다. 현황 시멘트 포장 도로가 접해 있고요. 차량 진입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향이 남향의 모습이고요. 토지는 300평, 면적은 300평입니다. 현황 도로가 접해 있고요. 바로 물건지에서 북측 방향으로 바다가 인접해 있습니다. 농막 설치 가능한 지목 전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입찰 기일은 9월 14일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면적은 300평. 자, 이쪽이 남향입니다. 남향 지대가 낮기 때문에 조망이 좋고요. 물건지 북측으로 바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밭으로 경작 중인 그런 모습이고요. 바로 인근에 시골 농가 주택이 있기 때문에 전기 시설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주택까지 직선거리 200m가 안되기 때문에 전기 이입은 무상으로 가능합니다. 물건지 북측으로 바다가 위치하고 있고요. 반경 100m입니다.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바다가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남동측에 시골 마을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해남 송지면 어란리 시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남동측에 송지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해남군까지 반경 23km고요. 진도군까지 반경 마찬가지 23km입니다. 광주시청 기준 반경 92km, 차량으로 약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바다 인근에 있는 토지 면적 300평 토지입니다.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남 해남군 송지면 어란리 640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